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곡은 쇼팽 녹턴 2번입니다. 이 곡은 많은 분들에게 친숙하게 또 들리고 알려진 곡이기도 한데요. 이 곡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안단테라는 빠르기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왼손에서는 쿵짝짝 아니지만 4개 묶음으로 둘, 셋, 넷, 8분의 12 박자지만 4개의 묶음으로 이것이 또 묶여지는 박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왼손을 할 때 오른손이 이렇게 이 프레이즈가 길게 이제 표현이 되죠. 그럼 왼손도 끊어지지 않게, 하지만 화성은 정확하게 소리를 내주시고요. 미, 미. 오른손의 멜로디의 흐름에 따라서 왼손도 함께 노래를 해줍니다. 도, 도, 파, 파, 디, 리, 도. 네, 미를 치고 왼손 두 번째, 세 번째 음들은 커지지 않게끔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왼손은 그렇게 이 첫음 멜로디를 쭉 펼쳐주시고 오른손에 이 프레이즈의 흐름과 또 잘 어우러지게끔 프레이즈에 따른 또 노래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손은 이 패턴으로 하나씩 익혀주시고요. 그리고 뒤에 화성이 끊어지지 않게 이 화성에서도 다 큰 게 아니라 멜로디가 있어요. 화성에 있어서. 그러면 미라도라는 화성에 있었을 때 도는 제일 윗음을 조금 더 뚜렷하게 내줘요. 다 하면 시끄럽죠? 도, 미. 그래서 라, 도, 미, 라, 시, 미, 디, 디, 도, 디. 마치 이렇게 멜로디가 흐른다고 생각하고 밑에는 소리 빠지지 않게 받쳐줍니다. 그리고 화성의 변화를 잘 느껴주고요.
네, 그래서 왼손이 이렇게 노래를 해주고 오른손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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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하나, 둘, 셋. 8분의 12박자가 마치 네 묶음으로 나뉘기 때문에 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디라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는 박자가 세워지는데요. 이거를 네 묶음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들어갈 때 못 갖춘 마디를 너무 크지 않게 하나, 둘, 셋 아주 감미롭게 약박에 그리고 디라 프레이즈 시작됐기 때문에 시에서부터 프레이즈가 시작되고 디란 디 하나, 둘, 셋, 넷 할 때 왼손이 미리 준비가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왼손 준비. 네, 여기까지 오른손 프레이즈 왔으면 왼손도 같이 그 프레이즈 안에서 노래해 주는 것. 여기서 이제 화성이 바뀌어요. 낭만 시대이기 때문에 화성감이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이 화성이 바뀔 때 그때 그때마다의 화성을 여러분들이 잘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돈 꾸밈음이 있는데 돈 꾸밈을 너무 감정을 넣어서 하려고 하다 보면 몸으로 감정을 표현하다 보면 제대로 도레도 시도가 소리가 안 나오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경직되거나. 네, 하나씩 조금 빠르게 진행하면서 네, 끊어지지 않게 도레도 시도 노래를 충분히 조금 빠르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한번 펼쳐주고요. 꽃이 지듯이 또 마무리가 살며시 또 이제 꽃봉오리가 닫히는 느낌으로 프레이즈가 마무리됩니다. 여기도 화성이 바뀌니까 이 멜로디만 나오면 그래도 아름답지만 거기 화성이 그 색깔을 만들어줘요.
옷을 입혀주는 듯하죠? 여기서 바로 가지지 마시고 충분한 노래가 많이 필요한 곡이기 때문에 바로 가지지 말고 또 빰 시에서 거리가 있어서 조금 여유롭게 시 위로 계속 올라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네. 두 번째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조금 작게 해도 되고 아니면 조금은 여유롭게 들어가는 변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바로 트릴을 이어줄 수 있게요. 여기는 조금씩 조금은 분위기가 앞으로 추진되면서 격정적인 분위기가 조금 가미된 부분이죠. 그 다음 방향을 가지고 한쪽 방향으로 쭉 밀고 나갈 거예요. 그럼 감정도 많이 쏟게 돼요. 또 다시 마무리가 되고 마치 애수에 찬 노래 소리 같이 마무리 하나씩 읊조리듯이요. 여기서 왼손에서 바로 원박으로 가지지 마시고 충분히 끊어지지 않으면 충분히 노래해 주세요. 오른손 하는 거 하고 이 화성하고 합쳤을 때 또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면 하나씩 노래요. 반복. 왼손 흐름이 깨어지지 않게 왼손에서 잡으면 오른손 멜로디가 쭉쭉 표현될 수가 없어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한 왼손의 지금 부분입니다. 여기서 확대돼서 강조할 때는 조금 여유를 주고 마무리할 때도 조금 여유를 주고요. 그 다음 여기는 악보를 잘 보셔야 돼요. 화성이 계속 바뀌죠? 화성감을 계속 느껴주시고요.
화성감. 그 다음에 여기서 왔죠? 덤 이 레에서 확대해줍니다. 마음도 생각도 기분도. 네. 레, 레 확대된 데에서 이어져서 펼쳐져요. 펼쳐지고 왼손에서 왼손 밑소리 쭉 울려질 수 있도록 같이 울려질 수 있도록. 여기도 리리리리리라 박자처럼 안 나갈 거잖아요. 노래가 조금 밀고 당겼다 하는 그런 느낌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왼손도 왼손도 거기 같이 흐름에 같이 앙상블 해줍니다. 방향을 가지고 여기 너네 따라 비들어 올라가니까요. 여유를 가지고 충분히 고음을 노래해줘요. 정체되어 있는 트릴이 아니라 앞으로 쭉 나가는 트릴. 여기 두 번째 강조요. 여기 반음계예요. 이게 좀 반복되면서 악보가 조금씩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음계라는 것. 여기도 하나씩 노래 빨리 가져갈 수 있어요. 박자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노래. 이 낭만시대의 묘미죠. 이제 네 개예요. 내디던 이 뭐 쇼팽이 반복되는 음을 했다는 것은 마치 눈물이 계속 반복돼서 흐르듯이, 아니면 뭔가 애수에, 아니면 계속 반복해서 호소하고 싶다든지 이런 감정적인 부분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리듬대로 가지지 마시고 박자대로 가지지 마시고 조금은 느껴주세요. 마지막에 또 바뀌잖아. 왼손 베이스를 치면서 확대 미리 돼요. 미리 준비해서 그 다음으로 펼쳐집니다. 왼손 계속 노래요. 데크레센도 시작. 작게 점점 크레센도 확대되어서 펼쳐집니다. 왼손하고 같이 솔, 미, 솔. 페달은 솔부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솔, 미랑 같이 올려줍니다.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 가만히 앞으로 흘러가는 트릴로 강조, 마지막 부분, 마지막 부분이라고 리듬을 이렇게 다르게 조금 강한 레차티보예요. 이제 완전 바뀝니다. 여기 다운 시켜주시면서 하나 화성을 차분하게 연주해줍니다. 피아니시모. 차분하게 확대 펼쳐줍니다. 두 번째 반복이에요. 조금 다르게 소리를 낮춰도 되고 소리를 낮추고 여유를 또 줘도 좋을 것 같아요. 격정적으로 여기서 왼손도 조금 더 표현을 해주고요. 하나씩 강렬하게요. 딤. 이제 템포를 조절해주면서 그 다음에 저는 네 묶음으로 해요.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묶음으로 꾸밈음들을 레차티브를 둘, 둘부터 점점 커지기 시작해요. 둘, 셋, 세 구간을 제일 크게, 그다음 넷, 딴딴딴딴 점점 이제 사라지듯이 템포도 늦추고요. 원래 박자로 피아니시모 여유롭게 마지막으로 처음의 무게감을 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왼손의 패턴은 또 계속 반복되죠. 오른손에 아주 서정적인 긴 프레이즈에 대한 노래를 왼손과 왼손이 잘 호흡을 같이 해주면서 앙상블을 이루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마다 이 곡이 조금씩 바뀌면서 이 쇼팽의 의도가 조금 더 계속 더 강조한다는 의미에서 원래 박자를 조금 더 자유롭고 여유롭게 감정적으로 표현해 보시면서, 하지만 다 멈춰지지 않는 그러한 음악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이 곡을 행복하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